오늘 함께 나눌 말씀 마태복음 오 장 우리 사 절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clears throat> 사 절 제가 봉독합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임이요. 아멘. 예, 오늘 <clears throat> 애통하는 자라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한 두 주간 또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좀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이 애통하는 것이 구약 성경에서 어떻게 연결되는가, 그리고 다음 주는 이것이 우리 삶에서 어떻게 이것을 적용할 수 있는가, 다음 주는 이렇게 적용에 좀 초점을 맞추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그 여러분들은 유머가 좀 있으신가요? 재밌으세요? 본인들 스스로 생각하기에. 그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재밌는 곳을 가면은 저로 인해서 분위기가 확 다운돼요. <laughs> 이게 저는 띄워진 분위기를 낮추는 데 은사는 있습니다. 근데 이게 높이지는 잘 못하는데, 뭐 저만 그런 것 같지는 않고요. 여기 보니까 뭐 김홍민 집사님도 저와 별반 <laughs> 다르지 않을 것 같고, 예, 뭐 조성한 집사나 <laughs> 문철민 집사나 이런 분들도 저랑 비슷한 과입니다. <laughs> 다 이렇게 좀 재미가 없어요, <laughs> 사람들이. 근데 목사님들이 이렇게 유머를 잘 하시고 재미있으신 분들도 있거든요. 아마 그러면 그게 굉장히 큰 그것도 달란트인 것 같습니다. 그 저 이십 대 때 신학교 다닐 때 그 한국에서 여러분 혹시 그런 세미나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시겠는데, 웃음 치료 세미나 같은, 예, 그런 거, 그 다음에 유머 설교 세미나 <laughs> 그런 세미나가 있었습니다. 예, 종종 있었는데 요즘은 없지만, 그러니까 사회가 짓눌리고 또 사회적으로 어둡고 희망이 보이지 않을 때 어, 사람들은 상대적으로 무거운 이야기 듣는 것을 싫어하죠. 그러니까 가벼운 이야기 듣고 유머 있고 재밌는 이야기 듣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눈물이나 애통함 막 이런 거 싫어하기 때문에 교회에서조차 설교 시간에 어, 성도들을 그러면은 좀 어떻게 하면 웃겨줄 수 있을까? 그래서 이렇게 유머 책들을 보시는 목사님들도 종종 좀 계셨습니다. 네.
아, 살아가기도 빡빡한데 교회에서조차 이렇게 무겁고 짓눌리는 그런 설교를 들어야 하는가, 그런 거 하지 말자라는 거죠. 그래서 좀 웃기는 설교하고 사람들 그러면은 은혜 받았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한국교회 웃기는 설교하시는 분 중에 그 대표적으로 한 분 계세요. 장뭐뭐 목사님이라고 <laughs> 들어보셨습니까? 예, 장경동 목사님. <laughs> 예, 이동호 목사님이 신학교에 이제 세미나를 가셨다가 한 명의 목사를, 한 명의 신학생을 보면서 아, 이런 참 괜찮은 어, 후배가 있네 하는 분과 뭐 저런 애가 있지 한 분이 있었는데, 참 괜찮은 후배네 하는 분이 이제 강준민 목사님. <laughs> 뭐 저런 애가 있지 했던 분이 장경동 목사님 <laughs> 그러셨는데, 장경동 목사님이 지금도 굉장히 웃기세요. 예, 아마 그분의 달란트인 것 같습니다. 어, 설교 시간에 그렇게 웃고 막 그러면 사람들의 감정이 해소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막 은혜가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오늘 지금 예수님은 우리와는 반대되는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들은 수많은 무리와 예수님의 제자들은 굉장히 충격을 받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이 생각하는 것과는 너무나도 다른 그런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에서는 눈물이나 애통의 표현에 대해서 강도에 대해서 표현을 하면은 얼마만큼의 그 단계가 있는가. 성경에는 아홉 가지의 그 슬픔이나 애통을 표현하는 단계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의 말씀하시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실 때 그 애통함은 단계 중에서 아홉 번째 당하는 가장 강한 단계입니다. 이거는 사랑하는 사람이 죽어갈 때 하는 애통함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 강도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그런 강한 어떤 애통함이 있을 때 어떻게 하면, 어떻게 그것을 표현하는가 하면 자신의 옷을 찢고 재를 뒤집어 쓰는 걸로 자신의 애통함을 표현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하셨는데 이 의미는 무엇일까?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은 전혀 생소한 이야기를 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미 구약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구약 성경을 가지고 있으면서 읽으면서 예수님이 하시는 그 말씀의 의미를 좀 더 쉽게 빨리 깨달을 수가 있었겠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이 내용에 대해서는 이사야서 육십육 장 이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었으므로 그들이 생겼느니라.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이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보려니와. 이 말씀은 제가 지난주에 읽었던 설교 구절입니다. 여러분, 심령이 가난한 것과 애통하는 것은 지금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왜 그럼 심령이 가난한 것과 애통하는 것이 연결이 되어 있는가? 그 이유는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에서 이 절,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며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자, 여기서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이사야서 지금 이 육십일 장 일 절에서 이 절의 말씀이 무엇은, 무엇에 대한 말씀인가 하면, 어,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기름 부음 받은 한 인물을 내가 너희에게 보내주겠다, 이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런데 그 인물이 무엇을 하는가 하면, 성령으로 기름 부음 받은 그 인물이 너희 가운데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선포해서 천국을 알게 하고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고 해방과 자유를 주기 위해서 내가 보낸다. 그 성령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보낸다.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 말은 갑자기 나온 말씀이 아니죠. 이 말씀은 이사야에 기록된 이 말씀을 완성하러 내가 너희에게 왔다라고 예수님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위로를 받을 것인데, 내가 너희에게 위로를 주기 위해서 그 이사야서에 기록, 기록된 기름 부음 받은 자다. 내가 내가 성령으로 기름 부음 받아서 내가 너희에게 보내진 자다. 이 말씀을 하신 거죠.
예수님이 직접적으로 자신의 사역에 대해서 말씀하신 내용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인데요. 누가복음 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은 예수님께서 회당에 들어가셔서 직접 예수님이 성경 말씀을 읽으시는 겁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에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책을 덮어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앉으시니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주목하여 보더라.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하시니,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이사야서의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일부러 펴셔가지고 다시 읽으시면서 이 말이 지금 너희에게 응답이 되었다. 그러면 그 응답이 되었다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지금 너희가 보고 있는 내가 바로 성령으로 기름 부음 받은 자고 내가 지금 이 사역을 하러 지금 너희 가운데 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설교하실 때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리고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 말씀을 하신 것은 다 이유가 있는 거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본질적 사명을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렇다면 선지서에서 말하는 그 슬퍼하는 자들, 애통하는 자는 그럼 누군가? 누구이기에 그 성령으로 기름 부음 받은 메시아가 그들을 위로해 주는가? 무엇이 슬픈 일인가? 이 말씀 또한 네, 구약 이사야서 일 장 이 절에서 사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사야서 일 장 이 절에서 사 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셨도다. 슬프다 범죄한 나라요 허물진 백성이요 행악의 종자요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만홀히 여겨 멀리하고 물러갔도다.
지금 이사야 선지자가 어떠한 상황에서 지금 슬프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가 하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배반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이 죄에 대해서 하나님이 진노하셨고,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내가 이 백성에게 내가 심판을 내릴 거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사야 선지자는 무엇을 알게 되는 거냐면, 지금 이 백성이 자신들을 구원한, 자신들을 창조한 하나님을 배반하고 거역하고 멀리 멀리 떠나가서 죄 가운데 거하자 하나님이 이들을 심판하고 징계하실 것을 이사야 선지자가 알게 되고, 그 상황에 대해서 이제 무엇을 하는 겁니까? 슬픔을 넘어서서 애통하는 인식을 가지는 겁니다. 이 백성들이, 이 민족들이 지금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엄청난 심판을 받게 될 것인가를 이사야 선지자가 먼저 알게 된 것입니다. 그 알게 된 그 아픔이 애통함으로 나오는 거예요. 이 민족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그 심판을 생각하니 너무나도 고통스럽고 너무나도 아프고, 그래서 슬픔을 넘어서는 정말 너무너무 사랑하는 사람이 죽음을 앞에서 이제 이별을 맞는 그 아픔을 지금 애통함을 지금 보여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사야서의 이 시작이, 이사야서 일 장의 시작이 무엇으로 시작하냐면 지금 슬퍼하는 장면으로 시작을 하는 겁니다. 또 이사야 선지자가 이사야서 일 장부터 그냥 시작하는 것 자체가 탄식하고 슬퍼하는 걸로 시작해요. 너희는 어떻게 하나님을 떠날 수 있느냐? 너희는 어떻게 하나님을 배반할 수 있느냐? 지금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사야 선지자는 순교할 때까지 무엇을 외쳤냐면은 하나님 앞에 돌아오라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라고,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이 지금 너희들 머리 위에 올라와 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합니까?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이사야 선지자를 살아있는 채로 통 속에 집어넣고 톱으로 켜버리거든요. 이사야 선지자는 그렇게 순교를 당합니다. 그러니까 이사야 선지자는 자기가 순교할 때까지 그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기를, 그 애통하는 마음을 가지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사야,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이사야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않고 무시하였죠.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이 어떻게 임하게 됩니까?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을 통하여서 예루살렘이 완전히 포위가 되죠. 완전히 포위가 되어서 그 안에서 처참하게 죽임을 당합니다. 처참하게 완전한 죽임을 당하고 그 나라는 유다 왕국은 멸망하고 일 차, 이 차, 삼 차로 인해서 전부 다 바벨론, 머나먼 그 이라크 땅으로 자그마치 천 마일이 되는 그곳으로 다 포로로 끌려가서 비참하고 감옥 같은 삶 속에서 울부짖으며 자신들의 죄로 인해서 심판을 받고 있는 것에 통곡하며 용서를 구하는 그 삶을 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하나님 앞에 이 죄로 인하여서 심판을 받고 애통하며 또한 슬퍼하지만, 아, 우리들 스스로는 이 문제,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방법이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이사야서 사십 장 일 절 말씀에 내 백성을 위로하고 위로하라는 그 말씀을 하십니다. 여기서 내 백성을 내가 위로하고 위로하라는 이 말씀, 슬프고 비참한 상황 가운데 있는 이 백성들에게 이 이사야서 사십 장의 말씀은 희망의 빛을 전해주는 말씀을 하시죠. 그 말씀을, 복된 소식을 하나님 어떻게 줍니까? 전해주시, 어, 주시게 됩니까? 내가 너희들을 구원해 주겠다. 내가 너희들을 구원해 주고 내가 너희들을 위로해 주겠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내가 한 사람을 보내서 너희들을 구원하고 너희들을 위로하겠다라는 거죠. 그는 어떤 사람이냐면 그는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고 등장하는 왕이라고 소개를 해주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이사야서의 이 말씀의 예언의 성취함으로 나귀 중에 어린 나귀 새끼를 타고 이제 왕으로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시는 거죠. 그리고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에서 삼 절을 보면 내가 누구를 통해서 위로해 주시는가? 한 인물을 보내주는데 그가 메시아라는 겁니다. 그가 성령으로 기름 부음 받는 메시아고 그가 너희를 구원해주고 그가 너희를 재용서해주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그 인물이라는 것을 말씀을 해 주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여러분, 애통한다, 애통을 하는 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다. 여기서 이 애통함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과 나와의 이 관계 속에서 죄가 얼마나 무섭고 비극적인 결과를 초래하는지, 바로 죄와 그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인식을 가진 사람, 그 사람이 애통하는 사람이고, 그 애통하는 그 사람은 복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 누가 제 인식을 할 수 있겠습니까? 누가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며 떨 수 있겠습니까? 그거는 하나님의 백성만이 이 애통함을 가질 수가 있거든요. 이 애통함은 세상 사람들은 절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갖는 애통함을 세상 사람들은 절대 이해하지 못해요. 누가 죄로 인한 인식을 합니까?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자녀만이 죄에 대한 인식을 할 수가 있거든요. 누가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 떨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존재를 바르게 알고 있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그 심판을 두려워 떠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예레미야서 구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찌하면 내 머리는 물이 되고 내 눈은 눈물의 근원이 될고 죽임을 당한 딸 내 백성을 위하여 주야로 울리로다. 내가 광야에서 나그네가 머무를 곳을 얻는다면 내 백성을 떠나가리니 그들은 다 간음하는 자요 반역하는, 반역하는 자의 무리가 됨이로다. 성경에서 애통하는 선지자 중에 그 대표적인 인물이 누구냐면 예레미야 선지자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의 별명이 뭐냐면 하도 울어서 눈물의 선지자예요. 하도 울어서. 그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심판받을 것을 보게 됩니다. 무엇까지 보게 되냐면 예레미야 애가서를 보면 이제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을 함락하고 이게 포위를 했을 때 이제는 그들의 양식이 다 끊기니까 어떤 상황까지 벌어집니까? 서로 자식을 잡아먹는 상황까지 벌어집니다. 말할 수 없는 인간의 가장 비참하고 참혹한 모습들을 보게 되죠. 예레미야는 그 모든 것들을 먼저 보게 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먼저 그 말씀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눈물을 뿌리면서 애타게 부르짖습니다. 그 애통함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그 죄가 얼마나 하나님의 죄를 싫어하는지, 하나님의 그 죄를 얼마나 미워하는지, 그리고 그 죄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이 따른다라는 것을 이 선지자가 알고 있었기에 그거 어떻게 하면 이들이 빨리 회개하고 하나님의 심판에서 돌아설 수 있을까? 하나님의 그 진노하심 가운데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거두어 가게 할 수 있을까? 그 간절함을 가지고 예레미야는 눈물로 흘리면서 한 영혼이라도 하나님 앞에 돌아서기를, 돌이키기를 간절히 애통하는 마음으로 기도했던 선지자가, 외쳤던 선지자가 예레미야 선지자입니다. 이게 하나님이 그러한 자를 위로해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죄로 인해서 고통하고 심판을 받을 것을 가슴 아파하며 그 영혼을 위하여서, 그 민족을 위하여서 그것을 내 가슴에 품고 가슴 아파하는 그런 사람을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런 자들을 위로하여 주실 것이고, 그런 애통하는 마음을 가진 자들이 참 복을 받은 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무엘 선지자를, 사무엘서를 보게 되면 우리 한나라는 이 여인이 애통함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 한나라는 이 여인의 애통함은 제가 지난번에도 설교했지만은 자녀가 없어서 하나님 자녀를 주세요 하는 애통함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애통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는 버려진 여인입니까? 저는 하나님 앞에 끊어진 사람입니까? 그것에 대한 애통함이었습니다. 여러분, 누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끊어진 것에 대해서 두려워합니까? 누가 그 하나님 앞에 나는 버려진 사람이라고 생각하면서 울고 불고 통곡하며 애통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죠. 그렇게 애통하였을 때 성경에서 뭐라고 그럽니까? 통하였다고 그러잖아요. 하나님하고 마음이 통해버렸습니다. 하나님과 마음이 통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을 이 한나가 알게 된 거죠. 하나님이 한나를 통하여서 무엇을 알게 됩니까? 한나야, 너는 자녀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너 안에 그런 애통함이 있었지, 비참함이 있었지. 그런데 이 시대에 내 마음 알아주는 내 백성 하나 없다. 내가 이렇게 슬프고 가슴 아프다. 그래서 한나가 하나님, 그러면 저에게 자식을 주세요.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는 그러한 자녀로 내가 키우겠습니다. 그게 사무엘 선지자 아닙니까? 그런 애통함을 가진 자가 하나님 앞에 복을 받은 자들 아닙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 예루살렘 성을 보시면서 예수님 어떤 하십니까? 대성통곡하십니다. 정말 예수님께서 대성통곡하세요. 왜 통곡하십니까? 그 예루살렘 성이 어떻게 훗날에 될 것에 대해서 예수님이 미리 보셨기 때문이 아닙니까? 사십 년 후에 이 예루살렘 성이 어떻게 해서 될 것을 아시고 통곡을 하셨습니다. 실제로 에이디 칠십 년에 로마의 디투스 장군이 이 예루살렘을 함락하고 정복을 합니다. 이때 유대인이 몇 명이 학살을 당하냐면 자그마치 백십만 명이 학살을 당합니다. 백십만 명이.
마세다 요새에 도망을 간 유대인들이 있었습니다. 이 마세다 요새는 굉장히 높은 이 고산지대에 굉장히 이렇게 높은 언덕입니다. 로마 군사들이 쫓아가 가지고 이만큼 높은 이 언덕에 피해 있는 이 마세다 요새에 이만큼의 성을 쌓아버립니다. 이 성을 똑같은 높이로 성을 쌓고 다리를 놓고 쳐들어가서 한 명도 남기지 않고 다 몰살을 시켜버립니다. 그래서 유태인의 백십만 명이 학살을 당했습니다. 예수님이 그 모습을 보시며 대성통곡하신 거예요. 왜요? 죄 가운데 그들이 돌아오지 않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을 예수님이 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아까 제가 만, 말씀드린 것처럼 세상 사람들은 이러한 애통함이 결코 생겨날 수 없습니다. 이런 슬픔과 애통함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은 누구만이 가질 수 있는가? 하나님을 만난 사람만이, 그래서 인간 실존의 비참함을 알게 된 사람만이 생겨날 수 있는 애통함입니다. 죄에 대한 슬픔, 죄로 인해 심판의 무서움으로 인해 생겨나는 슬픔. 그래서 이것을 피하기 위해서 바로 애통하며 회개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 여러분, 내 안에 애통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여러분, 교회를 보면서 우리 안에 애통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실족하며 하나님을 떠나 있는 영혼을 보며 우리 안에 애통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죄악 가운데 거하여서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있는 그 사람들을 보면서 우리가 애통하는 마음을, 그러한 영혼들을 보며 애통할 수 있는 자는, 그러한 자는 이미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러한 사람은 이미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다른 영혼들을 바라보면서 애통하는, 죄에 대해서 민감하며 애통하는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은 위로하여 주실 것이고 마지막 날에 그들의 흐르는 눈물을 씻겨주시며 위로하여 주실 거라고 예수님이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우리 사랑의 우리 우리 사랑하는 우리 벨뷰 한인장로교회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정말 애통함을 통하여서 우리 주님으로부터 참된 위로함을 누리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